안녕하세요. 우영하TV 시청자 여러분. 어, 온정, 온종합병원의 우영하 소장입니다. 어, 오늘은 제가 우리 온병원에 올 수 있는 그런 두 가지, 세 가지 방법이 있죠. 지하철, 버스, 뭐 자차. 그거에 대한 오실 수 있는 방안에 대해서 어떤 식으로 오실 수 있는지에 대해서 한번 간단하게 준비해 봤습니다. 이게 온, 온종합병원 그 밖에서 봤을 때 모습이죠. 길 건너편에서 찍은 모습이고요. 일단 지하철 내려오시면 이제 이 호선의 부암역에 내리시면 됩니다. 부암역 육 번이 보이시죠? 육 번 출구. 어, 따라서 오시면, 어, 계단이 보이는데 바로 쳐다보면은 이제 온종합병원이라고 이제 글씨가 큼지막하게 보입니다. 방송국도 써 있고요. 거길 따라 오시면 이제 에스컬레이터가 보이고 벽에 교수님들 사진이 엄청 붙어 있습니다. 타고 올라오시면은 지하 이 층에서 일, 지하 일 층 쪽으로 올라오신 게 이제 보이고, 한 바퀴 살짝 돌면은 그 온밥상이라고, 어, 식당이 있습니다. 식당. 거기 제가 김밥이랑 라면 한번 먹어봤는데, 어, 맛있더라고요. 가격도, 어, 합리적이고. 그래서 거기 돌아서 보면 이제 에스컬레이터가 또 보이죠. 한 번 더 타고 올라오면 이제 일 층으로 올라가시게 됩니다. 일 층. 일 층 끝에 보면 이제 이렇게 마지막으로 주차에 대한 안내도 있고, 일 층 로비 보면 온종합병원, 히포크라테스, 어, 동상도 보이고요. 어, 지나면은, 어, 아침에 가면 빵 냄새 엄청납니다. 뚜레쥬르가 옆에 있어서 뭐 로비를 가득 채우는, 보통 커피 냄새는 그렇게 진하지 않는데 빵 냄새는 완전히 그, 어, 식욕 엄청 자극하더라고요. 뚜레쥬르가 있고, 거기 따라서 이제 에스컬레이터 타고 올라오시면은, 어, 로비가 나오죠. 로비가 나오고, 이 층 로비는 또 외래 일 층도 접수 가능하지만 이 층에서, 어, 외래 접수가 가능하고, 여기 이쪽에서 아직 이제 출근 전이어서 이렇게, 어, 그 불이 꺼져 있는데, 여기 통해서 접수하시고 정형외과 쪽으로 쭉 오시다 보면은, 어, 길 가다 보면 여기 이 화면 지나서 이쪽에 오른쪽에, 어, 데스크가 있고, 그 맞은편 쪽에 제 진료실이 있습니다. 뭐 지하철 이 번, 이 호선 타고 오시면은 부암역에 내리시면은 아주 손쉽게 온종합병원에 바로 뭐 따로 걸어가실 필요 없고 육 번 출구에 있으니까 아주, 어, 빠르게 오실 수 있고 편하게. 그리고 버스 노선 제가 한번 봤는데 부암역 버스 노선 하니까 상당히 많더라고요. 영도에서도 오실 수 있고 쉽게 버스, 어, 대수도 뭐 십일 분 간격으로 상당히 많고, 그 다음에 여기서는 기장에서 올 수 있습니다. 기장 육십삼 번이네요. 그리고 팔십일 번 타시면은, 어, 태종대, 요 그 사직운동장 여기서, 어, 태종대까지 왔다 갔다 다 오실 수 있고, 백이십구 다시 일 번이면은 어디죠? 반송에서도 오시네요. 윗반송, 사상 이쪽 뭐 부산 진구 가야, 가야대로 라인까지 모두 다 오실 수 있고, 어, 이게 백삼십팔 다시 일도, 어, 남천 수영 남천 쪽에서 하단까지 이렇게 쭉 연결되어 있습니다. 뭐 안 가는 곳이 없더라고요. 구, 북구 쪽에서도 백육십구 다시 일 번, 어, 그리고 여기 백육 번은 저기 정관에서 오실 수 있습니다. 정관 보시면 십일 분 간격입니다. 상당히 자주 편성이 돼 있어서, 음, 부산 전역에서 이제 손쉽게 하단에서도 오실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이제 온종합병원은 지리적으로, 어, 부산의 중심에 있죠. 그래서 접근성이 아주 용이하고 자차로 오셔도 저 온종합병원은 주차장이 엄청 넓고 그 차량 보유, 어, 수용 가능한 대수가 많기 때문에 자차로 오셔도 큰 문제 없이 진료 보실 수 있겠습니다. 온종합병원 내려가시면은, 어, 지하철과 버스, 자차로 편하게 오실 수 있으니까, 어, 어, 진료 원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편하게, 어, 방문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